네, 안녕하세요. 컴도사초이 최우성 강사입니다. 자, ITQ엑셀 이천십 함수 부분 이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함수는 크게 제가 생각할 때는 세 파트로 나눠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어떻게 나누면 되냐? 예, 첫째, 예, 기본 함수 쪽을 좀 먼저 하시고요. 그 다음에 기본 함수가 끝나면 이제 뭐 선택 함수를 하든지 아니면 요약 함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선택 함수는 이제 VLOOKUP, if, choose, 요약 함수는 이제 sum if, count if, 예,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함수 있죠. 예, 그렇게 예, 문제를 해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이유는 예, 기본 함수가 단독으로 출제될 수도 있지만 이 선택 함수나 요약 함수에서 이 기본 함수하고 조합을 또 요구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기본 함수에도 뭐 여러 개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요, 예, 순위에 관련된 함수, 그 다음에 숫자에 관련된 함수, 예, 문자에 관련된 함수, 예, 그리고 날짜, 시간에 관련된 함수, 예, 개수에 관련된 함수, 이렇게 다섯 개 정도만 예, 분류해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요, 이제 처음에 순위에 관련된 함수는 랭크인데, 랭크는 이제 뭐 단독으로 출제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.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라고 보셔야 되나요? 예, 그리고 이제 돌발 문제로 예, 선택 함수 if하고 출제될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숫자에 관련된 함수는 이렇게 max, min, large, small, medium 이런 것들이 있고, 뭐 average도 당연히 있겠죠. 평균, sum, sum도 있고, 그 중에서 이제 요 함수들 정도는 좀 챙겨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max, min, large, small은 항상 나오더라고요. 음, 그리고 average하고 medium은 이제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요. 그 average가 또 그 제이 작업의 목표값 찾기에서 나오기 때문에 또 추가적으로 공부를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. sum은 이제 잘 안 나오기는 합니다만 이제 워낙 기본 함수니까 좀 같이 알고 가셔야겠죠. average, medium, sum까지요. 그리고 기본 함수에서 숫자 관련 함수가 이제 round하고 trunc하고 integer가 있는데, 요 함수들이 또 요약 함수하고 연계가 돼서 조합이 돼서 나올 수 있으니까 좀 챙겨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
그 다음에 이제 문자 함수는 left, right, mid가 이제 단독으로 출제될 수도 있어요. ampersand를 이용해서 결합을 해서. 근데 예, if하고 choose 함수하고 조합 출제가 될 수가 있으니까 예, 공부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날짜 시간 함수도 뭐 단독으로 출제될 수 있는데 단독 출제가 거의 없죠. 그래서 선택 함수 choose하고 weekday, if하고 year, month 또는 hour가 같이 조합을 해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공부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개수는 단독 출제될 가능성이 높죠. 그래서 count, count A, count blank 정도, 네, 그렇게 또 ampersand랑 연결하는 거 그렇게 공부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추가적으로 여기 medium하고 이제 average하고 sum도 좀 써드릴게요. 네, 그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옆으로 길어져 가지고 음, 좀 정리를 좀 해드리고 음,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순위 함수로 예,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.